여러분 모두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제가 질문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이미 입었고 하나님의 콜링이 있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좋은 소식은 예수를 믿는 영혼에게는 성령 하나님이 늘 함께 계시며 결코 떠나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근데 한 가지 안 좋은 뉴스가 있습니다. 무엇이냐 그러면 여러분, 좋든 싫든 마귀의 타겟이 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영혼들은 마귀가 가만히 내버려 둡니다. 근데 하나님을 깊이 경외하는 영혼에게 마귀가 노려보면서 어떻게 하면 무너뜨릴까, 쓰러뜨릴까. 왜 그럴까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꿈이 있으십니까? 비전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아니요. 그 받은 은혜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나와 내 가족은 이렇게 살겠노라고 결단하며 나가십니까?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거기 임하고 하나님 나라가 크게 확장되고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보면서 마귀는 이를 갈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무너뜨리지? 여기 계신 한 영혼 한 영혼 무너지게 되면 가정이 무너지게 되고 옆에 있는 영혼들이 같이 쓰러지게 되니까 마귀가 할 수 있는 모든 영역에서 총공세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을 의식하셨습니까? 눈을 뜨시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와 함께 계신 하나님 너무나 고맙습니다. 다 기도하시고 찬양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마귀도 노려보면서 가만히 여러분들을 내버려 두질 않습니다. 특별히 무엇을 공격하랍니까? 여러분의 가지고 있는 재산, 때로는 건강, 때로는 자녀 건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마귀의 가장 관심사는 무엇이냐 그러면 여러분 마음 중심이에요. 마음 중심을 어떻게 하면 하나님부터 빼앗을까? 자, 가난의 영의 역사를 합니다. 마귀는 어떻게 하면 물질이 메마르게 하면서 실패로 유도를 하고 있지만 마귀의 관심사는 가난 자체가 아닙니다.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도와준 게 뭐가 있는데, 하나님 함께 하시는데 어떻게 이렇게 어려워질 수 있지? 원망 불평하면서 하나님을 떠나라. 할 수 있으면 떠나라. 질병의 역사를 합니다. 여러분, 몸이 아플 수 있고 그걸로 인해서 고통받을 수 있지만 마귀가 원하는 것은 질병 자체가 아닙니다. 무엇일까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분리되고 넘어뜨린 게 마귀의 타겟입니다.
요한계시록 12장에서는 마귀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원래 루시퍼는 하나님의 찬양을 맡은 천사장이었고 하나님의 자리를 빼앗으려고 했다가 하나님부터 쫓겨나서 하늘의 별 3분의 1, 무슨 말일까요? 천사들 3분의 1을 데리고 땅으로 내어 쫓깁니다. 요한계시록 12장은 태초 전에 있었던 사건에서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미가엘과 그리고 타락한 천사들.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은 3분의 1이라는 천사들이 타락을 해서 이 땅으로 쫓겨내려왔는데 이미 태초 전에 마귀는 이를 갈면서 하나님 자리에 앉으려고 했다가 쫓겨난 것에 대해서 원통하며 분을 이기지 못하더라는 것입니다. 자, 어느 날 보니까 하나님이 창조를 하시는데 가장 기뻐하는 존재를 만듭니다. 누구일까요? 여러분, 한 영혼 한 영혼입니다. 자, 하나님을 못 건드리니까 누구를 건드려야 될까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여러분 한 영혼 한 영혼들을 건드립니다. 구약에서는 마귀에 대해서 많은 부분들을 다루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아직 예수님의 권세와 권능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요. 예수님의 능력이 아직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요. 예수께서 오셨습니다. 빛이 오니까 어둠이 확 드러나 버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그 마귀를 묶을 수 있는 권세와 권능을 누구에게 주셨습니까? 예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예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모두에게 예수 이름의 능력을 주셨는데 그 능력을 지금 어느 정도 사용을 하십니까? 어떨 때는 아파서 쩔쩔매면서 탄식하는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어떨 때는 하나님 아무리 나가도 안 돼요. 좌절하며 하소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 중에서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셨던 권세와 권능을 어느 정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십니까? 많이 묶여보셨습니까? 해도 안 된다고요? 예수 이름으로 풀어보셨습니까? 예수 이름으로 여러분을 공격하는 그 마귀를 묶어보신 적이 얼마나 있으신지요? 오늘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을 사랑하며 마귀도 여러분을 그만큼 더 노려볼 것인데 이 시간에 이 영역에 대해서 눈이 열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가정이 짓밟힙니까? 관계가 무너집니까? 아니면 재정 상태가 문제가 생깁니까? 건강에 문제가 생깁니까?
예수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신다고 하는데 다시 일어나셔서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진로 장래가 막히십니까? 엎드리시면서 회개하시며 내 모습을 살펴보시는 게 가장 우선일 것입니다. 또 그 영역에서 배후에서 마귀의 역사하는 부분이 반드시 있습니다. 나와 내 가정을 가로막고 있는 어둠의 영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묶임받고 떠나갈지어다. 한 번 가지고 안 됩니다. 그래서 씨름이라고 제가 말을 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이 시간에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루에서 안 되면 일주일 작정하십시오. 일주일에서 안 되면 한 달, 1년이라도 가서 영적인 기류를 바꾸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가정은 사람으로 계속 고통을 받습니다. 어떤 가정은 재정, 어떤 가정은 건강으로 굉장히 고통을 받습니다. 질병이 왔어요. 그냥 조상 때부터 질병으로 그런 공격을 받았어요. 저희 집은 어른 generation 때부터 계속 해도 해도 안 되는데요. 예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예수 이름을 선포하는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 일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구해보셨습니까? 선포해 보셨습니까? 마지막으로 이 시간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말씀이 우리 모두의 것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많은 지식을 아는 것도 중요하고 많은 성경에 대한 공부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 말씀을 가지고 주님 앞에 부르짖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요, 내가 만난 하나님, 오늘 인생의 그 어떤 인생에서도 내가 만난 하나님이 여러분 가운데 흘러넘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어떤 어려움이든 거기서 예수 이름으로 문을 열 수 있다 그러면 더 큰 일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 자리를 떠나지 마십시오. 도망가지 마십시오. 이 시간에 예수 이름으로 정면 돌파하십시오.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그곳에 하나님의 큰 문을 여실 것입니다. 그래서요, 대역전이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대역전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힘드셨죠? 마귀가 그 정도로 공격했습니다. 물러나지 마십시오. 저도 처절할 정도로 마귀가 짓밟고 하나님이 그럴 때마다 일어나라. 능력을 구해라. 하나님은 보이지가 않는데 마귀만 계속 보였어요. 역사도 역사도 그런 역사가 없었어요. 저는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지는 인생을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계속 예수 이름으로 일으켜 주시면서 오늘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들이 그런 예수 이름의 권세와 권능이 크게 임하게 되시는 그런 영혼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호수아는